트램플린을 막아요? 그냥 그 다른 걸로 막아버렸어요. 야, 이거 고드름도 내려온다. 잠깐만요. 아, 가만있어요. 얼음이 길 막고 있는데? 이걸 안 된다. 이거 말고. 아, 뭐로 막으면 길이 잘 막힐까요? 가만히 있어보자. 이거 바람, 이거 그냥 통과하면 나 죽는데. 아, 이거 뭐로 막아야 될까? 얼음? 와, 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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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다. 야, 이 친구를 뭐로 막아야 될까? 아, 아, 고드름이 떨어질 때 같이 떨어져야 되는구나. 보셨죠? 보셨죠? 고드름이 떨어질 때, 아니요, 벽이 아니고, 보면 지금 고드름이 바람 막아주잖아요? 고드름 갔을 때 같이 떨어져야 돼. 고드름 갔을 때 같이. 하나, 둘, 셋! 아! 고드름이랑 같이 떨어져. 하나, 둘, 셋. 와, 다시, 다시, 다시. 아, 잠시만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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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타이밍 싸움이다. 아, 쉽지 않은데? 오케이, 다시, 다시. 고드름 떨어질 때 같이 가야 돼요. 고드름 떨어질 때. 고드름 옆에 붙어가지고. 이게 맞아? 아이씨. 고드름 떨어질 때 같이 떨어져야 되는데. 하나, 둘, 셋. 조금이라도 빠르면 안 되는데, 타이밍이. 잠시만요. 아, 아, 아닌 것 같은데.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안 된다, 안 된다. 이거 아니다. 아, 아. 고드름 없을 때 여기로 지나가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. 오, 아닌데. 이것도 아닌데. 아, 잠시만요. 이거 아닌데? 순간 바람에 사라지는 것 같긴 한데. 아, 씨. 꾸역꾸역 잠 참고 있어요? 그 내일 주말이잖아요, 여러분. 체력 회복해야 되는데. 야, 체력 회복도 안 된다. 가만히 있어보자. 체력 회복이 안 된다. 자고 옵시다. 가서 체력 회, 회복하고 다시 내려가 보자. 고드름을 이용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여기는 지금 고드름 두 개 얼리면 문이 막히잖아요? 고드름 두 개 맞는 것 같은데, 이거.
순간적으로 하나 지어지거든요? 아, 근데 라이브로 보는 게 더 재밌긴 하죠, 그쵸? 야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아, 여기로 근데 내려가야 될 것 같긴 한데. 가면서 두 개 막히면 이때 떨어져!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워메, 어려운데? 아이고, 주식님 너무 오랜만, 너무 오랜만 아니에요, 주식님도? 얼굴 보기가 힘들어이. 분명 고드름을 이용해서 가는 것 같긴 한데 이거 정 안되면 저도 방법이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선생님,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도 방법이 있어요. 그치! 그치, 그치. 보셨죠? 방금 보셨죠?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방법이 있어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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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방법이 다 있어. 야, 야, 근데 거기 떨어지면 어떡하냐. 이, 야, 야, 잠깐만. 아니, 기다려봐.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도 다 방법이 있다고요. 이거죠. 보셨죠? 깔끔 깔끔. 야, 이건 또 어떻게 올라가냐. <laughs> 어질어질한데? 일단 옆에서 설치해봐. 아, 진짜. 이렇게 힘들게 깨는 거 처음이라고요? 아니, 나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, 이거? 뭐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? 고드름을 내가 어떻게 받칠 수 있나? 아, 고드름을 들 수가 있나? 고드름 떨어지면 들어요? 어, 아, 뭐야, 고드름이 멈춰지네? 잠깐만, 뭐야, 이런 기능이 있었어? 잠깐만, 예, 잠깐, 이런 기능이 있었어요? 오케이. 야, 야, 고드름. 그러니까 고드름이 들어지는 거 이제 알았네? 아니, 그럼 나는 고드름도 안 들고 이거 통과하고 있었단 말이야, 나 혼자? <laughs> 아니, 고드름 들어지는지 이제 알았어요. 미쳤다. 아, 나 고드름은 그냥 안 되는 건 줄 알았어요. 가만히 있어보자. 이왕 고드름 없이 한 거 혹시 고드름 없이 올라갈 수 있을까? 이왕, 이왕 고드름 없이 한 거 한번 고드름 없이 한번 올라가봐? 될까? 아, 안 되네, 안 되네. 여기는 고드름 없이 못 올라가겠죠, 그쵸? 무조건 고드름 있어야겠지?
이게 무조건 고드름 있어야겠지? 아니 고드름을 쓰는 건지 몰랐어요. 근데 그래도 어떻게 왼쪽에 잘 내려왔다, 그쵸? 머리 써가지고 잔머리 써서. 고드름 없이 올라갈 수 있더라? 투명체는 다 들어봤죠. 저 그러니까 이게 들어진 투명체인지 몰랐어요. 눈에 힘이 빠져요? 그럼 안 되는데. 가만히 혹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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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미쳤다. 야 미쳤다. 주식님, 우리의 뉴비는 고드름 없이 깹니다. 우리의 뉴비 고드름 없이 깰 수 있죠? 고드름 필요 없죠? 고드름 없이 깬, 깨기 도전. 우와, 야 여긴 또 고드름 없이 못 깨나? 여기다 고드름 없이 한번 깨, 깨보자고요. 야 고드름 없이, 야 고드름 없이 클리어. 고드름, <laughs> 고드름 없이 클리어. 역시 우리의 깨말못 기대를 저버리지 않죠?